현인님의 베사메무쵸 전체적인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노래는 룸바 리듬이기 때문에 룸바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되겠죠, 그죠? 어. 자, 룸바 리듬은 이제 악보상에 이제 일 번, 일 번 마디에 나와 있는 저 모양이 이제 룸바 리듬이에요. 룸바 리듬은 기본적으로 팔 비트, 여덟 번을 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리듬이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그러니까 Bésame, Bésame mucho 요런 느낌. 어, 요렇게 치는 게 팔 비트입니다. 팔 비트를 이렇게 치는 건데, 이제 조금 이제 룸바 리듬은 팔 비트 중에서도 좀 다르게 어떻게 치냐면, 처음에 일은 그대로 내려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를 원래 up을 해야 되는데 그걸 물결로 내려주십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 이, 그러니까 일, 이, 삼, 이, 삼까지, 그러니까 한 박이니까 일, 이, 삼, 이, 삼을 전체적으로 천천히 물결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사는 올라오죠. 오는 다운이고 육이 up이고 칠이 다운이고 팔이 up이고. 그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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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이제 룸바 리듬이에요. 이제 그 이제 기본적인 그 리듬이 어, 룸바 리듬은 팔 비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들어가는 이 요렇게 물결로 내려가는 걸 우리가 브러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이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는 룸바입니다. 요런 느낌이죠. 팔 비트예요. 어, 십육 비트가 돼버리면 조금 애매해져요. 뭔가 이런, 이런 느낌이 돼버리면은 비긴하고 섞인 느낌이 돼버려가지고, 비긴 리듬이 이런 리듬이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룸바랑 되게 비슷한데 치는 방식이 그쪽은 십육 비트 쪽으로 치는 거고 룸바는 팔 비트 느낌으로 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룸바 리듬이 콩다가닥닥 띠약 콩다가닥닥 띠약 이렇게 갔었죠. 그래가지고 첫 번 일 번 마디가 A 마이너 한 번 더 치죠. 그 다음에 노래 Bésame Bésame mucho 여기까지 왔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마디가 고요한, 고요한 할 때 down up down 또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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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노래 맞춰서 고요한 그날 밤 니가 꽂히던 밤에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요거를 어, down up down으로 하셔도 돼요. 고요한 그날 밤 니라 꽂히던 밤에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코드가 지금 좀 바뀌죠. 이제 그 코드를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거를 우리가 이제 클리셰라고 하는데 반음씩 떨어지는 건데 D 마이너에서 메이저 세븐으로 갈 때 이 번 줄 삼 프렛에 있는 레를 요렇게 한 칸 앞으로 당겨서 반음을 떨어뜨려 줍니다. 그러니까 도샵이 되겠죠. 도샵. 거기서 그러면 D minor major seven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서 반음을 더 떨어뜨려요. 그러면서 D minor seven이 됩니다. 그러니까 더 떨어뜨리면 여기 도샵에서 도로 가겠죠? 이제 검지를 가지고 도샵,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하고 파를 두 개를 다 잡아주시는 거예요. 둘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중지는 삼 번 줄 이 프렛. 이러면은 D minor seven. 그 다음에 D minor 식스는 그 내려왔던 도를 완전히 빼버리는 거죠. 시로 완전히 반음 더 떨어뜨려서 시로 빼버려서 이런 느낌으로. 중간에 뻥 비우는 느낌으로. 그래서 D 마이너, D 마이너 메이저 세븐, 그죠? 그 다음에 D minor seven, 그 다음에 D minor 식스. 이 번 줄에 있는 애가 레에서 도로 시, 저, 그 레에서 도샵에서 도로 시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씩 쳐요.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요거를 down up으로 가셔도 돼요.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마디에 Bésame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Bésame mucho 리라꽃 할 때 리자에서 mute 리 리라꽃 향기를 물결 B minor seven flat five 나에게 전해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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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 down up down 하셔도 되고요. 나에게 전해다 오. 이 부분은 조그만한 음표로 돼 있으니까 사실은 안 쳐도 되는데 이제 좀 더 여유가 생기시면 A 마이너를 콩다라닥까지 가요. 콩다라닥. 그 다음에 미, 파, 미, 도, 시, 라, 시, 도, 디까지예요. 따바바바바바바바바 레 이런 식으로 십구 번 마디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그 부분은 미, 파, 미, 도, 시, 라, 시, 도, 디, 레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어, 그거는 조금 연습을 이제 우리가 집중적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십오 번 마디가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레 치면서, 그죠? 십구 번 마디로 넘어오죠. Bésame mucho 야리라고 그대로 치면 됩니다. 귀여운 아가씨 Bésame mucho ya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하고 나면 mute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mute 한번 쳐주고 거기 사 번 음표 있는 부분 mute 해준 다음에 미, 낮은 미죠. 어, 육 번 줄 개방현의 미. 그 다음에 파샵 중지로 솔샵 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mute 해주고 딴 따란 딴 요 박자입니다. Bésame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십팔 번 마디에서부터는 다시 A 마이너를 치는데 콩다라닥닥 하시면 되죠. 하면 되는데 앞에서 지금 베이스 running이 넘어오고 있잖아요. 따다따단 딴 했으니까 마지막에 라까지 해주시고 하고 나서 A 마이너 이렇게 물결로 내려가시고 라다라닥딱 이렇게 들어오는, 들어오면 훨씬 더 베이스 running이 완, 완성이 되겠죠. 따 라 이렇게, 그렇죠? Bésame mucho 계속 갑니다. 그 뒤에 똑같습니다. 고요한 그날 밤 리라 꽃이던 밤에 똑같습니다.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여기까지 왔죠? 자, 그러고 나면 사십사 번 마디부터는 간주. 간주 파트는 제가 따로 올려드렸어요. 간주 파트는 따로 보시고 일단 스트로크는 그대로 갑니다. A 마이너, 라시도 미레 D 마이너죠. 딴딴딴 메이저 seven seven 식스의 A 마이너. 계명창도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랄랄라, 그죠? 계명창도 같이 라솔 파미레 그 다음에 라미도, 요것도 똑같습니다. 요, 요 mute도 똑같아요. 라미도 미도라 도시라 할 때는 물결 도시라 실라 시라 실, 그죠? 시라 실 라 하면서 dal segno를 받고 십구 번 마디로 돌아옵니다. Bésame mucho 야리라고 똑같죠? 귀여운 아가씨죠? Bésame mucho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하고 나면 차 따란따 그대로 똑같습니다. 쭉 가다가 마지막에 쭉 가시다 보면 사십 번 마디에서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 전해다오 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코다를 받고 더 밑으로, 그죠? 오십, 육, 칠, 팔, 구, 십. 육십 번 마디입니까? 육십 번 마디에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똑같습니다. 하고 나면 mute 해주고 A 마이너 육 마지막입니다. A 마이너에다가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이 프렛 여기 파샵 잡아주시고 이렇게 내려 물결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A 마이너 육로 내려주면 노래 끝납니다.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이렇게 해서 베사메 무초 마무리하겠습니다.